지난 시간에 이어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 방정식의 중단원 마무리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오 번은 일차 방정식이 해가 주어졌을 때 미지수를 구하는 문제인데, 먼저 x는 일, y는 오와 x는 삼, y는 b를 해로 가질 때 a와 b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죠. 그래서 일과 오를 대입하면 x는 일, y는 오를 삼 엑스 마이너스 에이와이는 팔에 대입하면 삼 곱하기 일 마이너스 a 곱하기 오를 하면 팔이 되죠. 따라서 오 에이는 마이너스 오가 되어서 a는 마이너스 일이 구해졌죠. x는 삼과 y는 b를 대입하면 삼 곱하기 삼 마이너스 a 곱하기 y인데 a는 마이너스 일로 구해졌고 y 대신에 b를 대입을 하면 팔이 돼야 되죠. 그래서 구 플러스 b는 팔이 되니까 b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따라서 구하는 a 플러스 b의 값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되므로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육 번은 연립방정식의 해가 x는 일, y는 마이너스 삼일 때 a, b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x는 일과 y는 마이너스 삼을 주어진 연립방정식에 대입을 하면, 즉 x는 일, y는 마이너스 삼을 x 플러스 에이와이는 마이너스 오에 대입하면 일 플러스 a 곱하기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오가 되어서 일 마이너스 삼 에이는 마이너스 오가 되어서 삼 에이는 육이 되고 a는 이가 되겠죠. 그 다음에 x는 일, y는 마이너스 삼을 다음 식인 bx 마이너스 y는 육에 대입을 하면 b 곱하기 일 마이너스에 y 대신에 마이너스 삼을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면은 b 플러스 삼은 육이 되어서 b는 육 마이너스 삼이 되면 삼이 되죠. 따라서 에이비의 값은 a는 이, b는 삼이 되겠습니다. 칠 번은 연립방정식을 푸시오라고 했는데 계수가 소수나 분수인 경우에는 정수로 바꿔줘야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편의상 일 번과 이 번식이라고 하면 일의, 일의 양변에 십을 곱하면 계수가 모두 정수가 되겠죠. 그래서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십오가 되겠죠. 그러면 이 식을 우리가 삼 번식이라고 하고 이 번식의 양변에 분모를 없애기 위해서 삼을 곱하면 x 마이너스 이, 삼은 육 와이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. 이 식을 사 번식이라고 하면 이 삼, 사 번식을 연립해서 풀면 되겠죠. 그래서 어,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y의 계수를 없애주기 위해서 삼 번식에 이를 곱하고 사 번식을 더하면 삼 번식에 이를 곱하면 팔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삼십이 되죠. 그래서 사 번식과 더하게 되면 구 엑스, y는 육 와이 마이너스 육 와이 없어지고 삼십에서 삼, 마이너스 삼을 더하면 이십칠이 되죠. 따라서 x는 구로 나누면 삼이 되고 x는 삼을 사에 대입하면 삼 마이너스 육 와이는 마이너스 삼이 되고 육 와이는 육이 되어서 y는 일이 되죠. 따라서 x는 삼, y는 일이 되겠습니다. 팔 번은 연립방정식의 해가 없을 때 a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죠. 그래서 편의상 위의 식을 일 번, 밑에 식을 이 번식이라고 하면 일의 양변에 이를 곱하면 x의 계수가 모두 같게 되겠죠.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는 이가 되고 이 식을 삼 번식이라고 하면 이 번식에서 삼 번식을 빼면 좌변에서 x는 없어지고 y는 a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니까 a 플러스 사의 y는 삼에서 이를 빼니까 일이 되겠죠. 그런데 이 식이 해가 없으려면, 즉 해가 없으므로 a는 마이너스 사가 되면 되죠. a가 마이너스 사가 되면 영 곱하기 y는 일이 되어서 이런 y는 존재하지 않죠. 따라서 해가 없을 때 a의 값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. 구 번은 학교 농구 경기에서 병윤의 팀이 이 점 슛과 삼 점 슛을 합하여 열 개의 골을 넣고 이십삼 점을 얻었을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. 일 번은 득점한 이 점 슛이 x개, 득점한 삼 점 슛이 y개라고 할 때 x와 y 사이의 관계를 연립방정식으로 나타내시오라고 했죠. 그러면 이 점 슛과 삼 점 슛이 모두 합해서 열 개의 골을 넣었다 했죠. 그러면 이런 문제는 첫 번째, 전체 슛을 한 개수와 점수에 대한 식을 각각 세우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슛을 한 횟수를 구하면 x 플러스 y를 하면 이 점과 삼 점 슛을 합해서 모두 열 개의 골을 얻었다고 그랬으니까 십이라는 식을 하나 구하고, 두 번째는 점수에 관한 식은 이 점 슛이 x개면은 이 엑스 점수가 되겠죠. 플러스 삼 점 슛이 y개라면 삼 와이를 하면 합해서 모두 이십삼 점을 얻었다고 했죠. 그래서 이 두 식을 연립해서 풀면 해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구해보면 일의 양변에 이를 곱하면 주어진 식은 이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이십이 되겠죠. 이 식을 삼 번식이라고 하면 이 번식에서 삼 번식을 빼면 이 엑스, 이 엑스는 없어지고 삼 와이에서 이 와이를 빼니까 좌변에는 y만 남고 우변에는 이십삼에서 이십을 빼니까 삼이 되겠죠. 그래서 y는 삼을 얻었고 이 y는 삼을 일 식에 대입하면 일 식은 x 플러스 y는 십이죠. 그래서 x 플러스 y 대신에 삼을 넣고 십이 되면 x는 칠이 되죠. 따라서 구하는 해는 x는 칠, y는 삼이 되겠습니다. 이 번은 일에서 만든 연립방정식을 푸시오라고 했는데 좀 전에 풀어봤죠. 십 번은 다음 두 연립방정식의 해가 서로 같을 때 a, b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서로 같기 때문에 x 마이너스 삼 와이는 오라는 식을 일 번, 이 엑스 플러스 와이는 삼이라는 식을 이 번 식이라고 하면 일 번과 이 번 식에서 이 번에 삼을 곱하면 y의 계수를 없앨 수가 있겠죠. 이에 삼을 곱하면 이, 삼은 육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구가 되고 삼 번 식이라고 하면 일 번과 삼 번 식을 두 개를 더하게 되면 y의 값이 모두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없어지죠. Y가. 그래서 좌변은 x 플러스 육 엑스니까 칠 엑스가 되고 우변은 오 더하기 구가 되어서 십사가 되죠. 따라서 x는 이가 되죠. x는 이를 이에 대입하면 이 곱하기 이 플러스 y는 삼이 되어서 y는 마이너스 일이 되죠. 그러면 이 x는 이와 y는 마이너스 일을 남은 방정식에 대입을 하면 남은 방정식을 차례로 사 번과 오 번식이라고 두면 대입을 하면 이 에이, b가 y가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플러스 삼 비는 십이라는 식이 하나 있고 오 번 식에다가 대입을 하면 이 에이 마이너스 b는 사가 되겠죠. 그래서 이 식을 각각 육 번과 칠 번 식이라고 하면 육 번에서 칠 번 식을 빼면 a가 없어지죠. 그래서 좌변에는 삼 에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b니까 사 비가 되고 십이에서 사를 빼니까 팔이 되죠. 그래서 b는 이가 되고 b는 이를 칠 식에 대입하면 이 에이 마이너스에 b를 대입해서 식을 구하면 이 에이는 육이 되어서 a는 삼이 되죠. 따라서 에이비의 값은 각각 a는 삼, b는 이가 되겠습니다. 수고 많았습니다.